영업인을 위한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간추린 아침 뉴스입니다. 채널 추가하시면 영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대표와 그 가족 이름으로 작성된 윤 대통령 부부 비방글과 관련한 당원 게시판 의혹 공방이 한창입니다. 당 차원에서 해당 게시글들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섰지만 의혹이 수그러들지 않는 가운데 조만간 당무감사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말 당시 경기도 지사였던 이재명 대표는 검사 사칭 관련 발언 때문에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상태였습니다. 이 대표는 고 김병량 전 성남시장의 수행비서이자 핵심 증인이던 김진성 씨에게 여러 차례 전화해 허위 증언해달라고 한 혐의를 받습니다. 오늘 선고에서 금고형 이상의 형이 선고될 경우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는 한층 커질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공직선거법 위반을 둘러싼 이재명 대표와 검찰의 공방이 이 라운드로 넘어간 가운데 위증교사 사건 역시 어떤 결과가 나와도 항소심으로 이어질 것이란 전망인데요. 이 대표가 받는 재판은 내년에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지인으로 알려진 사업가가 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 씨 측에 여론조사 비용을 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오 시장은 몰랐고 자신이 개인적으로 돈을 낸 거라고 주장했는데요. 그런데 이 여론조사가 김종인 당시 비대위원장에게 전달된 것으로 확인되면서 수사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부당 합병과 회계부정 혐의 등에 대한 항소심 결심 공판이 오늘 서울고등법원에서 열립니다. 앞서 이 회장은 합병 과정에서 최소 비용으로 경영권을 승계하고 지배력을 강화할 목적으로 미래전략실이 추진한 각종 부정거래와 시세 조정, 회계부정 등에 관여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일론 머스크와 함께 현장에서 발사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발사 이 시간 전 측근과 함께 도착해 머스크로부터 설명을 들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이 같은 행보를 두고 우주 관련 분야가 트럼프 이 기 정책 우선 순위에 오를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은 요즘 자고 나면 새 발전소가 생겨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발전소 건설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이천만 대 넘게 운행되고 있고 전기 먹는 하마로 불리는 인공지능 산업도 발전하면서 에너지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인데 더욱이 트럼프 미국 차기 행정부가 대중국 에너지 수출을 억제할 것에 대비하고 있는 겁니다. 우크라이나의 영국 스톰 섀도우 미사일 공격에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 오백 명이 사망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국정원은 구체적인 첩보가 있어 면밀히 파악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우리나라 정보당국이 관련 첩보를 공식 확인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기후 공동대응을 위한 유엔 기후 총회가 가까스로 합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선진국들이 연 사백이십일조 원 규모로 기후 재원을 최소 삼 배 정도 늘리기로 했는데 개발도상국들은 여전히 불만이 많습니다. 기후협약 탈퇴를 공언해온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 전에 협상을 끝내려던 유럽의 노력이 이번 합의의 원동력으로 평가되는데 그만큼 글로벌 기후 대응에서 미국 변수의 그림자도 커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정보 편집에 참여할 수 있는 인터넷 사이트인 나무위키에 대해 규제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최근 이 나무위키 일부 게시물에 대해 사생활 침해를 이유로 접속 차단을 결정했고 정치권에선 관련 법 개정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일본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월드랠리 챔피언십 더블유알씨에서 드라이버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토요타와 수소 협력을 처음 언급했습니다. 현대차와 토요타는 모터스포츠에서 경쟁체제를 구축하는 한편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 협력을 지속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세계 판매량 일 위 전기차 회사 중국의 비와이디 비와이디가 두 달 뒤면 한국 시장에 본격 진출합니다. 이천삼 년 칭찬 자동차를 인수하며 완성차 사업에 뛰어든 비와이디는 친환경차 천만 대 누적 판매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테슬라를 제치고 세계 전기차 판매 점유율 일 위 자리를 꿰찬 비와이디는 유럽과 동시에 일본, 또 동남아시아까지 매서운 속도로 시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대통령을 자처하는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가치가 급등하고 있죠. 앞서 트럼프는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는 공약을 내걸면서 시장의 기대를 키웠습니다. 여기에 채굴량이 절반으로 줄어값이 오르는 반감기와도 맞물리면서 가격 상승을 부채질했습니다. 최근 김밥 프랜차이즈 김간의 창업주가 여성 직원에게 성폭행을 시도한 혐의로 경찰에 입건되면서 가맹점주들 사이에선 이른바 오너 리스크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용만 전 회장은 지난해 구월 회식 자리에서 직원들에게 술을 강권하고 한 직원이 정신을 잃자 근처 숙박업소에서 성폭행을 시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 어민들의 일본산 암컷대게 삼십삼 톤 수입 철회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국내산 암컷대게는 포획과 유통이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는 반면 일본산은 국내 유통이 가능해지면서 일본산 암컷대게가 국내산으로 둔갑하거나 섞여 판매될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이 나오는데요. 어민들은 생존권이 위협받는다며 식약처의 수입허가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중순은 본격적인 겨울 한파를 앞두고 겨울옷 수요가 급증하는 시기인데요. 국내 주요 백화점들이 대목을 노리고 정기 세일에 들어갔지만 작년과 비교해 매출은 오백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습니다. 패딩이 주력인 아웃도어와 스포츠 브랜드의 판매 부진 특히 심각한데요. 하루 평균 매출이 목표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창고에 재고가 가득합니다. 온라인 쇼핑몰과 이커머스 등의 무료 반품, 무료 배송을 내건 경쟁이 뜨거운데요. 때문에 판매 물량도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해 국민 일 인당 연간 택배 이용 건수는 지난해 백 건을 넘었는데 택배 십 건 중 최소 한 개는 반품 물량입니다. 무료를 내세우지만 반품 처리에서 발생하는 비용을 미리 고려해 판매가를 높일 가능성이 있어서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되돌아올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최근 로또 일 등 당첨자가 무더기로 나오는 일이 잇따르면서 당첨 조작 주장까지 나왔는데 지난 이십삼 일 추첨은 엠비씨 본사에서 공개 추첨 방식으로 이뤄졌습니다. 스튜디오 안에 있는 별도 공간의 이십사 시간 감시체제 아래 보관된 추첨기와 외부 출입이 차단된 보관소도 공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일각에서 제기된 로또 조작설에 따른 조치였습니다. 제철 맞은 겨울딸기 판매가 이번 주 대대적으로 유통가에 풀리는데 두 배가량 오른 딸기 가격에 소비자 부담은 커 보입니다. 이달 딸기 이 케이지 상품 평균 가격은 육만 육천 원. 올여름 길어진 고온 현상에 겨울딸기 초기 물량이 줄어든 탓입니다. 한국농촌경제원은 이달 말 본격적인 딸기 수확이 시작되면 가격 하락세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새벽 출근길 고단함을 덜어줄 새벽동행 자율주행버스가 오는 이십육 일 운행을 시작합니다. 서울시는 새벽 삼 시 삼십 분 도봉산역에서 출발해 영등포역까지 운행하는 새벽동행 자율주행버스 에이 백육십을 운행하는데요. 평일 하루 한 번 다니고 당분간 무료입니다. 내년 하반기 중 유료화될 예정이며 요금은 조조 할인을 적용해 천이백 원이 될 전망입니다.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채 무려 오백육십 년의 세월을 품은 숲 국립수목원이 전나무숲 가운데 일반에 공개되지 않았던 비밀의 정원을 개방했습니다. 이곳에 살아가는 동식물을 보호하면서 최소한의 경로만을 운영하다 보니 한 번에 입장할 수 있는 인원은 오직 열다섯 명. 휴관일인 월요일을 제외하고 평일에는 하루에 단 한 번, 주말에는 딱 두 번만 비밀의 정원문이 열립니다. 퇴직 후 무직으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노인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초고령 사회를 앞두고 노인 일자리의 중요성이 커지는 가운데 특히 공공형 노인 일자리가 우울증 예방에 특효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초고령 사회를 앞둔 지금 노인 일자리에 대한 새로운 시각이 필요한 때입니다. 아파트로 글로벌 열풍을 일으킨 블랙핑크의 로제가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 외로웠던 시절을 언급했습니다.
뉴질랜드 출신으로 한국인 이민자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나 열다섯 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는데 무엇보다 외로웠다고 말했는데요. 많은 여성 아티스트의 음악을 들으며 자랐고 그들과 공감하며 힘든 시기를 이겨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내륙을 중심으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밤부터 서쪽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 내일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이 비는 내일까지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간당 삼십 안팎의 비가 쏟아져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모레 내륙을 중심으로 첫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